In the night I lie and look up at you. When the morning comes, I watch you rise. There's a paradise they couldn't capture. That bright infinity inside your eyes.
매일 밤 내게 날아가 꿈이란 것도 잊은 채 나 웃으며 너를 만나. Never ending forever baby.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네. 오늘 처음 보는 얼굴들도 있고, 네. <laughs> 우리 우하늘 친구는 백령도를 같이 갔다 왔어요. 백령도 가보니까 어땠어요? 깜짝 놀랐죠?
네, 생각보다 되게 좋고 되게 멀었고 근데 있을 건 다 있었습니다. <laughs>
<laughs> 아, 오늘 갈 섬이 어딘 줄 아실까요?
송이도.
안마도. 그렇죠, 맞습니다. 영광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죠?
굴비.
아이고. <laughs> 역시 먹는 거, 먹는 거, 먹는 게 최고죠. 그런데 굴비 말고도 섬이 몇 개가 될까요? 한번 맞춰보실까요? 공부를 좀 하고 왔죠, 근데? 솔직히.
7개?
예, 7개?
네.
아이고, 이런.
20개.
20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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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유인도가 10개.
오.
무인도가 54개.
오.
그중에 우리가 2개만 가는 거죠. 아쉽죠? 다 가보고 싶죠? <laughs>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저희 오늘 뭐 타고 가나요?
저희는 특별히 짜잔! 영광군의 행정선을 타고 가겠습니다.
와.
오늘도 역시 뭐가 있을까요? 미션! 아, 처음이라 모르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뭘 아는 척을 해요? <laughs> 따다. 아, 예. 거꾸로 했구나. 됐습니다. 송이도와 안마도를
기록하라.
섬마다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내고 기록하면 되겠어요. 우리 송이도로 출발!
출발!
예, 이쪽으로.
네.
와, 아니 근데 배가 진짜 좋은데?
멋있다.
저거 아니야, 저거?
2층
행정선을 처음 타봐갖고.
와.
좋다, 생각보다.
그니까. 너무 좋은데?
약간 크루즈 같아.
송이도에서 제일 유명하다고 생각하시는 데가 어디인지?
왕소사나무 군락지를 생각하는데 정상 쪽에 숲이 조성돼 있어요. 굉장히 아름다운 숲이. 1년에 우리가 음력설 세잖아요. 그때부터 정월 대보름까지 굿 같은 것도 하고 뭐 제사도 하고 했어요.
제사.
왜냐? 1년 동안 우리가 안전하게 무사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곳이 바로 방제를 올리던 곳이었어요. 그래도 그 숲에 가면 뭔가 신비로운 느낌? 그리고 안정감? 그러기도 하는데.
그쵸, 그쵸.
네네. 네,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섬을 많이 소개해요. 그래서 이 송이도를 소개한 신문에 이렇게 전면으로 나온 데거든요. 하루에 2번 섬과 섬 사이 물이 빠지면서 길이 열려요. 엄청 넓은. 예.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거기서 백합 중에 맛이라고 있어요. 좀 기네. 알까요?
아, 네, 알아요.
예. 그게 엄청나게 많이 나와서 이 주민들은 이렇게 이곳을 뭐라고 그러냐면 맛등이라고 불러요. 맛등.
맛등.
근데 송이도를 갈 때는 여객선을 타려면 향화도 여객선 터미널을 가는데 거기서부터 배를 타면 1시간밖에 안 되니까 금방 가고요. 하루에 2번 있어요, 배가. 그래서 들어가서 해안 산책로 돌고 뭐 구경하고 맛있는 거 먹고 저녁 때에 나와도 돼요. 그러니까 다음에는 친구들이나 가족들하고 한번 송이도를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With love, we can face everything that gets in our way. With love, we can get wherever we wish. I'll be there for you if your sky turns black. When you face the dark, I'll be by your side. I'll be there for you if you feel the cold. There's no way I can ever go.
와. 으아.
아, 날씨 좋다.
우와.
완전.
바다 봐.
진짜 예쁘지?
와, 바다 봐. 아.
도착하자마자 바로 해변이잖아.
우와.
너무 멋지지?
너무 예쁘다.
배가 닿는 곳 바로 옆에 이렇게 해변이 있는 게 좀 쉽지 않거든. 그리고 규모가 또 이렇게 아기자기해서 더 이렇게 뭐라 그럴까?
네.
여행하기가 더 만만하고 좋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드네. 마을은 여기가 전체가 다야.
우와.
이게 다예요?
<laughs>
<laughs> 나중에 여기서 <laughs> 살자, 우리.
아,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 그치?
네.
오늘 즐거운 하루가 될 것 같아. 우!
화이팅.
다 우리 거.
아무도 없어.
오늘은 우리가 전세 냈다. <laughs> 돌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지?
우와.
응.
와, 맨발로 절대 못
대박.
대박.
다니겠다.
우리 저쪽 끝으로 가볼까?
그럴까요?
와, 진짜 예쁘다.
아, 얘 뭘 안 돼. 시작.
송이도 좋아.
제가 찍겠습니다, 제가.
올.
네.
좋아, 가자.
네.
시작.
몽돌이 아름다운 해수욕장이 있는 송이도입니다. 너무 고요하고 바다 소리가 잘 들려서 힐링이 필요하다면 송이도로 와서 잠시 힐링하고 가는 것도 추천합니다. 까먹었어요. <laughs>
예. 언니가 업어줘. 내가 언니 뒤에 매달려 갈게. 이렇게. 할 수 있음? 할 수 있지. 근데 아직은 발 닿는데. 아, 뭐야. <laughs>
아이고.
오, 개헤엄.
근데 여기 너무 뜨겁다.
뭐야?
고양이 인형이.
어때요? 어떤 느낌이에요?
와. 헉, 미술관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렇죠. 작은 미술관 같죠. 빨리 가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들어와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들어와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이렇게 먼 섬에까지 들어오셨어?
반갑습니다.
아.
좋은데.
네, 앉으시고요. 우리 친구들이 멀리서 왔는데 이 예쁜 집이 좀 궁금한 게 많은가 봐요. 선생님한테 한번 여쭤보세요. 송이도 살아보면 어떨까 뭐 이런 거라도. 예.
우리가 아는 건 다 얘기해 주지 뭐.
송이도에서 계속 살아오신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와서 정착하신 거예요, 송이도에? 네.
그전에는 인천 저 대전 쪽에서 많이 이제 이 비즈니스 이제 요식업하고 그러면서 살다가 내가 어릴 때 섬에서 태어났어요. 그 인천 앞에서 해서 섬에 들어가서 두어 달만 우리 삶을 싹 정리하고 두어 달 살고 간다는 게 지금 <laughs> 17년 차가 됐으니 세상은 참 좋구나. 아름다워. 정말
혹시 이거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적적하니까 이제 인터넷을 많이 보잖아요. 우연한 기회에 보니까 이 캘리그라피를 내가 접하게 됐어요. 이 캘리그라피 말 그대로 글의 그림이거든. 여기서 멋을 내봐 한번 글씨를.
제가 해보겠습니다.
잘하니 또.
다 두껍게 하지 말고 어느 부분 두껍고 어느 부분 얇고 어느 부분 좀 약간 꺾인 다음에 내려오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그 겉에만
아니, 사무쳐서 갑자기
옆으로 내는 좀 약간 알아듣겠지?
네.
오.
그럴싸하지.
내가 보기엔 다 잘 썼는데
음.
상대방 글씨를 보면서 평가를 한번 해봐요.
그럴까요?
어, 혹시 뭐라고 쓰신 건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떤가요? 이게 소나무 송자에 귀 이자에 섬 도자거든요.
오.
예, 그래서 송이도를 이제 찾아서 저희가 한자로 써봤습니다.
오. 우와.
그리고 밑에는 그 송이도에 있는 집이랑 몽돌이랑 파도치는 바다를
여기랑
음.
표현했어요. 그냥
우와.
그래피티 스타일이네.
간단하게. 네, 간단하게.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떤 프로의 냄새가 조금 들어간 글씨체야.
음.
정말.
아, 저 그림이 되게 간결하면서도 뭘 그렸는지 다 나와가지고.
그럼. 우리 집같이 조그만 집.
네. <laughs> 너무 귀엽고 그 한자도 뭔가 엣지가 있는 느낌인데요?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너가 평가해 주세요.
소질도 있네.
아, 똑같이 이제 송이도를 썼는데 굉장히 약간 귀엽게 송이도를 표현한 것 같아서 작은 섬의 모습을 잘 나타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잘 그린 것 같아요.
아, 저희는 사실 좀 귀엽게 하고 싶었는데. <laughs> 귀여운가요?
네, 굉장히 귀여워요.
이거 전달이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가운데 있는 표정도 그렇고.
귀엽고 아주 아주 포근한 글씨가 포근한 감이 들고 평가가 똑같습니다.
아이고.
각 개성이 다 개성이 틀리게 딱 똑같아요, 레벨이. 오늘 그래도 성의 있게 썼으니까 그거 가지고 와서 집에다가 라도 이렇게 걸어놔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 송이도 그때, 예? 그 아저씨 생각하고 하고 내가 한마디 좀 또 덧붙이고 인생은 아름다워 정말.
네. 네. 네.
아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간직할게요.
<laughs> 완전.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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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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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건강하세요.
그래, 그래, 그래. 고마워.
오후에는 어디 어디 갈까 하냐 하면 큰내끼 해수욕장이라는 데가 있고 해변, 그리고 또 하나는 왕소사나무 군락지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다 가기는 좀 어려워서 나눠서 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한 곳은 산, 한 곳은 또 바다.
바다.
음.
어디를 가고 싶은지 두두두두두두두두 어디를 가고 싶으세요?
소나무가 너무 보고 싶어서 송이도에 온 만큼 산에 가고 싶어서 가보겠습니다.
예, 그럼 왕소사나무 군락지로 두 분은 가시고, 그리고 이분들은 해변으로, 큰내끼 해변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제가 몸을 반쪽 잘라서 이렇게 갈 수가 없으니까 <laughs> 저는
해변으로.
<laughs> 그리고 우리 이장님이 오실 거예요.
예.
네.
이장님이 그 입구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대요. 두 분을 만나면 잘 얘기 나누시고 그 나눴던 얘기 좀 들려주세요.
네. 네. 네.
네, 좋아요. 그러면 산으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네, 우리는 어디로 출발?
저희는 바다로 출발.
출발!
<laughs>
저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송이도 오면 꼭 들려야 될 곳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여기가 어딘지 간략하게 걸으면서 소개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왕소사나무라고 해가지고요.
네.
우리나라에서 최 오래된 군락지예요. 그러니까 한번 올라가서 보시죠.
네, 보시죠. 네.
예. 이제 여기 왕소사나무를 거의 왔거든요.
네. 네.
근데 옛날에 제 어렸을 때 여기서 당을 지냈어요.
네.
사고 없이 하라고 그런 당을 지낸 게 여기예요.
아.
당이 제사란 뜻이죠?
예, 예. 우리 송이도에서 제일 오래된 나무고 여기 앞바다가 이제 다 보이니까 일단 그렇게 하고 여기서 당을 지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제 여기가 당을 지냈던 흔적, 왕소사나무 중에 제일 오래된 거.
소사나.
음.
소사.
소사나무.
소서, 소사.
소서. 원래 풀이 없었으면 더 잘 보였을 텐데 쟤가 다 자라.
이제 저 밑에서 보름 같은 날 저 놀고 동네 한 바퀴 돌고 와서 이거를 여기 감아놓고 이 자리가 이제 제사상 차려갖고 인사했던 자리.
아. 혹시 그러면 여기 제사는 언제까지 이렇게 지냈는지?
제가 초등학교 6학년 그때까지 내가 기억이 나는데 그 후로는 기억이
그러면 이 소나무는 자연적으로 한 건지 아니면 자연적으로?
자연적으로, 예, 자연적으로 군락지가 생겨서 이제 국가에서 이제 보수로 이제 지정이 해가지고 군에서 관리를 해줘요.
아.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추천을 많이 해주셔서 여기 소나무 이렇게 관록지에 와봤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자연경관이나 이렇게 그 새소리도 그렇고 풀냄새도 그렇고 다 좋은 것 같아요. 이장님, 혹시 이장님께서 추천하실 만한 다른 다음 코스를 추천해 주신다면 어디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내려가시고 쪽으로 가시면 맛등이라고.
네. 맛등이요?
예. 이제 거기 가면은 이제 꼭, 예, 체험할 수 있고 조개 체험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꼭 그런 데를 추천하고 싶고 거기 가면 이제 이 쫙 그 해변이 뻘로 이렇게 싹 빠지면 멋있어요, 거기가.
멋있군요. 그러면 이장님 말씀대로 그러면 한번 같이 멋있는 맛등에 한번 가보기로.
예. 예.
네.
그러면 저랑 맛등 한번 가보실래요?
네, 같이 가시죠. 네.
예.
와, 깜짝이야. 공사 현장이 펼쳐지면서 여기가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사람들이 이곳에서 그 뭐랄까 텐트 치고 밤새 노을 보고 이러는 곳이었는데 방파제를 만들면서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도 다 그냥 해변이었거든.
공사 중인 거예요? 여기도 다 해변이었어요, 원래?
그치. 근데 이렇게 됐네? 그리고 내가 너희들한테 뭐 설명을 좀 했던 것처럼 이렇게 이런 곳에 가서 우리가 좀 이렇게 뭐 아름다운 인생사진을 좀 찍어보자 해서 왔는데 이렇게 바뀌었는지 몰랐어. 어쩌지?
그래도 여기만 해도 이쁘긴 한데.
그러게요. 네.
<laughs> 한번 우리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네.
네.
내려가 보자. 조심조심. 내가 너희들한테 보여주고 싶었던 게 바로 이곳이야. 인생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 거야.
오!
오, 좋은데요?
아마 <laughs> 한 명씩 가봐. 뭐가 있나? 신비한 동굴이 있지?
우와. 오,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요.
거기서 한번 노래를 부르든지 이야기해봐. 울리나 보자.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조금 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구나.
<laughs>
아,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어때? 둘이 다시 한번 가봐.
네.
사진 찍어줄게. 응?
<laughs> 여기 오길 잘했어요. 아까 그 산간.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응?
우리가 승자.
아, 그래, 너희가 승자야?
3, 6, 5. I love my life.
어때요, 또? 또 다른 풍경이 기다리고 있지.
와, 너무 예뻐요.
예, 원래 하루에 두 번 저쪽 섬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모래 이렇게. 그래서 모래가 펼쳐지는 거예요.
이렇게 길이 열리는 거예요?
길이 나오는 거예요.
저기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예, 완전히.
오.
그러면 그 안에 뭐가 많이 잡히냐? 이게 바로 맛이라는 거거든요.
맛.
맛조개, 맛조개. 근데 지금 날이 더우니까 캘 수 없고 오늘은 또 우리가 온 날은 잘 갔다 왔어?
네.
<laughs> 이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오늘 특별히 이장님이 오셔서 여러분들에게 이게 이제 나가서 저기서 뭔가 캐보는 경험을 해주실 거예요.
와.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예, 맛등으로 출발.
출발!
맨발로 이렇게 좀 걸어보니까 어때요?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약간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입자가 좀
엄청 고와서 푹푹 빠지지도 않고 뭔가 그렇게 막 딱딱하지도 않은 것 같아갖고 여기 이런 데 있을 것 같아. 여기 너무 땅이 그래갖고. 네, 잘못 봤어.
와, 나 갯벌을 언제 왔지?
이거 물결 자국 남은 것 좀 봐. 멋있다. 장관인데? 여기 이거 한번 파볼까? 으아! 얼마나 파야 돼, 근데? 근데 보통 이게 맛소금 뿌리고 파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많이 판 것 같아.
<laughs> 그죠? 다시 덮어.
여기까지도 다 파야지. 쭉, 쭉, 쭉. 어? 있어? 오! 오!
아니, 나 모시조개다.
모시조개 같던데.
동죽.
그래서 빨리 이장님한테 자랑하자. 이장님 제가 잡았습니다.
그래, 이게 동주.
뭔가
동죽인가요?
예. 그러면 이게 나오는데 계속 하면 이제 계속 이게 나오는.
계속 나와요?
그 자리에 계속 나와요.
아, 진짜요?
예.
어, 소리! 소리 났어, 소리.
어?
와! 와! 얘가 백합이에요?
예.
와, 진짜 크다.
안녕.
오, 귀여워.
<laughs>
아, 꼬마 백합이네.
헐.
이제 그거보다 더 큰 걸 캐야 되는데.
우와.
안 나오네, 지금.
대박. 아니, 이장님이 진짜 고수시네.
평소에 이런 좀 체험을 해봤어?
네, 저희 애들끼리 <laughs> 해루질 갔는데.
학교가 목포에 있어서 이제 조금만 차를 타고 나가면 저기 톱머리 해수욕장이라는 곳이 나오거든요. 친구들과 함께 갯벌 체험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성과가 별로 안 좋네요.
<laughs> 그러게. 찾았다. 뭐야? 어, 좋네. 잡았어요. 요, 백합. 이쁜 백합.
이게 조개를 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네요. 쪼그려가지고 하다 보니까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는 조개 한 번 먹을 때 30개씩 먹는데 앞으로는 5개만 먹으려고요.
잡았다.
<laughs> 잡았어?
나 또 손으로 잡은.
우와!
나는 호미 말고 손으로 잡아야 되나 봐.
그래, 잡아라.
이건가? 이건가?
나 무늬 보면 알아. 아, 이거야.
이거야?
어.
이거 두 개 제가 잡았어요.
오!
잡았어?
어머, 여기, 여기. 여기 맛집.
<laughs> 여기 많이 나온다. 와, 이건 노란색이야, 내가 잡은 건. 여기 뭐야, 이거?
야, 너 숨겨놓은 거 아니야? 나 뭐야? 이거 손짓한 거야? 세 마리.
It seems like I'm just a little bit behind.
네, 오늘 송이도 아침 일찍부터 와서 한나절 계속 돌아다녔는데 지금 오늘은 떠날 시간이거든요, 지금은.
아, 아쉽다.
근데 뒤 돌아보니까 처음 왔을 때처럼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짧게 우리가 또 배를 타기 전에 송이도의 느낌이 어땠는지 이쪽부터.
고생했지만 그것 또한 사랑이었습니다.
오. 너무 낭만적이잖아. 로맨틱 가이. 그럼 이제 부담된다. 아, 그러면 순서를 바꿀게요. 이쪽.
네. 이렇게 뒤에 또 처음 왔던 풍경을 다시 보니까 떠나기 싫어지고 이 바다를 놓고 간다는 게 너무 눈물이 납니다.
당첨! 남아주세요.
예!
네, 그럼 이제 부담을 덜고. 예.
이런 조그마한 섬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할 게 많더라고요. 오늘 몸소 느끼고 체험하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네.
짧게 두 글자로 낭만.
예, 오늘 우리 송이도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 이번 프로젝트가 뭐였어요, 제목이?
청년.
청년 영해기점에 서다.
그죠? 그러면 영의 기점은 사실 송이도는 아닙니다. 영의 기점이 어디 있냐 하면 안마도에 있어요. 우리가 이제 안마도로 가려고 하는데 아, 참 배가 왔네요. 이제 갑시다. 제발 갑시다. 빨리 가요.
Let's go!
Go! 영광이 왔어.
영광입니다.
영광 굴비. 오, 오.
와.
이뻐. 예쁘다. 완전 예쁘다.
송이도 안녕.
안녕.
송이도 안녕.
잘 있어라.
잘 있어라.
잘 있어라. 또 올 거다.